안녕하세요, 알탕입니다. 지금 락자에 온 지 3일째고요. 오늘 이제 락자를 떠나서 푸꾸옥으로 가게 됩니다. 보통 이제 푸꾸옥 하면은 호치민에서 비행기를 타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직항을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이제 배를 타고 락자로 넘어가게 됩니다. 티켓은 구했고요. 어제 좀 쉬면서 오전에 나가서 식사하면서 티켓은 구했고, 호치민에 또 아시는 분들이 이 푸꾸옥 여행을 자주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절대 일반 표를 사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배멀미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꼭 VIP 좌석을 이용을 해서 이동을 하라고 했는데, 뭐 일반석이랑 VIP 좌석이랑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VIP 좌석에서 편안하게 가라고 이렇게 조언해 주신 분들이 많아갖고 한 3만원 돈? 3만원 돈에 푸꾸옥 가는 페리 예약을 했고, 그리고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항구에서 직접 결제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10,000원 돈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도합 한 4만원 정도에 이제 푸꾸옥으로 가는 페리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영상 날려먹고 조금 멘탈이 나가가지고 한 이틀 정도 쉬고 오늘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이 또 영상보다는 안전한 여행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도 몸 다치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오늘은 푸꾸옥을 가서 숙소까지 한번 이동하는 영상 찍도록 할게요. 드론 영상도 제가 건터하고 까마오에서 많이 찍었는데 그것도 다 날려먹고, 락자에서도 드론을 한번 날려볼까 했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해변 도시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서 드론이 이제 휘청휘청 낭창낭창 거릴 정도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드론 촬영을 못했는데, 오늘은 뭐 푸꾸옥 가서 촬영할 수 있으면은 드론 영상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푸꾸옥으로 출발합니다. 그럼 푸꾸옥으로 가시지요. 이 호텔은 다 좋은데 호텔도 아니죠. 호스텔. 냉장고가 없어요. 냉장고가 없는 게 흠이긴 한데 하여튼 여기서 잘 쉬다 갑니다. 오케이, come on.
Thank you.
야, 바이바이냐.
Bye bye.
타이어가 문제라니까, 타이어가. 준비 끝. 자, 가봅시다.
선착장은 숙소에서 5분 정도 거리고요. 일부러 가까운 곳으로 잡았습니다. 이동하기 편하기 위해서 5분도 안 걸려요. 이 다리만 건너면 바로 페리 선착장으로 나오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요. 걸어요, 걸어요. 뭐하러? 선착장 바로 옆에 매표소가 있어요. 어제 여기 와서 표를 구매를 했고 배 기다리면서 식사를 좀 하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배 쪽에다가 오토바이를 이동시키고.
Bộ đội bên đây ra quân hay vậy đó là nó rước nè.
10 giờ 20 phút.
Chạy vô, chạy vô.
바다에.
10 giờ 20 phút.
야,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되면 된답니다. 하여튼 뭐 가방에는 뭐 옷밖에 없어서 가져가라면 가져가라고 해야죠. 이 노트북 가방만 잘 챙겨서 <laughs> 일단 식사하고 일단 출발하는 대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Một bánh mì thịt ốp la.
Anh uống gì không anh ơi?
Number one.
Number one.
성공. 야, 반미 받았습니다. 고기랑 계란 들어간. 생각보다 서양 사람들도 많이 오네.
À, đúng rồi hả? Phải hỏi nó cái.
그 와중에 기가 막히네요, 반미. 이동하면서 먹는 영상도 많이 찍었는데 날려 먹어서 배를 기다리다가 한번 짐 잘 있나 확인하러 왔습니다. 이게 다 푸꾸옥으로 넘어가는 오토바이들. 이쪽도 기수역이라 불의 옥잠이 어마어마합니다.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 우리 배인가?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나오려는 자, 들어가는 자. 부담 들어가네.
You go to Phú Quốc ticket.
Cái này không được.
Dạ, cái này mình lấy ra giùm em nha. Ok, lấy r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아따, 가는 길이 참.
Đưa tay anh ơi.
VIP. Upstairs. VIP는 2층이랍니다. 어우, 가방을 다 들고 타니까 죽겠네. 이야, 이게 VIP입니다. 탑승했고 밖에도 나올 수 있나 봐요. 야, 출발합니다 이제. 음료수도 줍니다 이렇게. 역시 VIP. 와, 푸꾸옥 선착장입니다. 내려서 오토바이 찾고 또 숙소로 이동해야겠죠? 출발. 푸꾸옥 도로 컨디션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오토바이로 여행 오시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 왔을 때도 오토바이를 렌트해가지고 한 3일 정도 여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도로 사정은 나쁘진 않아요. 괜찮습니다. 대표적인 또 관광지다 보니까 도로 같은 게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푸꾸옥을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또 새롭네요. 신기하기도 하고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이렇게 길이 시원하게 뚫려 있으니까 진짜 푸꾸옥 오토바이 여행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끝내줍니다.
VC 어다와. 나야. 와. 아. 도착했습니다. 시작. 네. 이번 숙소는 또 어떨지. 약간 전에 락자에서 지냈던 숙소 정도만 돼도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 정도면 뭐 완전 thank you지. 침대 있고 편집할 수 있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있고. 이번 여행하면서 발코니 있는 호텔을 못 만나가지고. 아우, 화장실 완전 thank you. 또 영상 보시는 분들이 수압 체크를 한 번씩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기가 막힙니다 아주. 하여튼 저는 푸꾸옥 숙소 잘 도착했고요. 또 안전하게 아무 사고 없이 타이어 펑크 없이 잘 도착했습니다. 푸꾸옥에서는 한 일주일 정도 지낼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좋은 여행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푸꾸옥 이동은 여기까지. 바이요.